이번에 그 해외 문학상 받은 거는 저한테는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예, 우연이었고 행운이었다고 봅니다. 실력으로 받은 건 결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는요. 제가 인도 여행을 두 번 했습니다. 지난 2023년 12월 5일부터 한 열이틀 동안 인도 여행을 하면서 부처님께서 처음 설법하신 바라나시 녹야원에 들리고 갠지스강에서 목욕을 좀 1시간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은 시가 갠지스강은 흐른다였는데, 이 시가 그 번역이 돼가지고 읽혀졌는데 이탈리아 그 저명한 저널리스트고 평론가인데 저서만 한 30권이 됩니다. 예, 안젤라라는 여성이신데 이분이 제 시를 이탈리아, 독일, 이집트, 루마니아, 파키스탄이 5개 국어로 다시 번역을 해서 소개를 했는데, 이분이 이번 중앙아시아 그 카자흐스탄에서 그 알파라비라는 분은 그 이슬람 철학의 창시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으면은 세종대왕 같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카자흐스탄 그 돈의 그 지폐의 모델 사진이 이분이랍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1155년 전에 태어나셨는데 이분을 기리기 위해서 제정된 상이 그 국제문학 경연대회에서 그 문학상을 이제 시상하는데 저는 15분에서 이제 당선이 됐는데 그 심사위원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안젤라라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 시가 금년 2월부터 5월 사이에 5개 국어로 번역돼서 소개가 되는데 이분이 전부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또 이번에 그 중앙아시아에서 한 심사에서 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이 이미 익숙한 시라서 뽑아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그런 의미에서는 행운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우리 국내에는 해외에서 그 문학상 받으신 분이 꽤 많습니다. 요번에 노벨상 받으신 한강 그 작가님을 비롯해서 꽤 많은데, 제주도에서는 그 해외 문학상 공모를 통해서 받기는 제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서정적인 작품을 많이 쓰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발표한 시는 제가 1990년대 쓴 시들입니다. 초기 작품들이고요. 제가 김광일 선생님한테 문학의 그 입문을 하면서 5년에 한 번씩 그 시집을 발간하라고 말씀을 받았는데, 2000년도에 두 번째 시집을 했고 세 번째 시집을 2006년도인가 7년도인가 발간하려고 했는데 우리 마을에서 그 유명한 해군기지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시집을 발간하는 게 지역 주민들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저는 해군기지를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반대하는 시를 계속 써가지고 그게 이제 끝나지 않는 이야기인데 이게 연작시인데 한 20편까지 됩니다. 오늘 이제 우리 허당 선생님이 15번째를 낭송하셨는데 이거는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2015년도에 아마 발표된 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한 20편 정도 썼는데 이제는 해군기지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은 안 쓰려고 이제 작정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끝나지 않는 이야기로 했는데 제가 공직에 있다 보니까 반대하는 의견을 낼 수가 없어서 시집을 못 만들었어요, 제가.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강정마을이 이제 바라다 보는 쪽에서 제가 이제 살고 있습니다. 제가 강정마을을 벗어나서 서귀포 자연휴양림 밑에 해발 600고지입니다만은 거기서 언덕에서 보면은 강정마을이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제가 살고 있는데 이제 요번에 아직도 그 강정마을에는 찬반이 나눠가지고 서로 대화도 별로 안 합니다. 그래서 참 아픈 기억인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작품적으로는 더 정리를 해서 네 번째 시집, 다섯 번째 시집에 이제 계속 한번 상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작품을 많이 써서 해외에 많이 소개를 하고 우리 서귀포가 널리 알려지는데 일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강정마을에서도 제가 그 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찬반을 떠나서 많이 현수막도 달아주시고 해서 아마 이번에 제가 상 받은 게 마을 주민들한테는 작은 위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많이 그 느낌을 받습니다만은 아직도 멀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후배 문인들도 많이 이제 육성도 해야 되고 또 선배 문인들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배워야 되고 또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오늘 이 문학상을 받았을 때 우리 사단법인 서귀포 문화사업회 이석창 이사장님께서 축하연을 좀 했으면 어떻겠느냐 해서 처음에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번 해서 넘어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숨비소리 시낭송에 우리 허당 선생님께서 흔쾌히 받아주시고 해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허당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이 자리에서 많은 그 훌륭하신 그 선생님들이 연주도 해주시고 시낭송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하는데 모든 것에 대해서 후원해 주신 우리 사단법인 서귀포 문화사업회 우리 이석창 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그 살아가는 거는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어느 지역에서 어느 곳에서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든 자기의 삶의 목적을 놓지 않는다면 우리는 분명 좋은 결실로 다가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도 이제 내년 되면은 70줄에 들어섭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앞으로 제 문학 작품이 서귀포의 문화도시를 더 널리 홍보하고 알리고, 또 우리 여기 김찬수 선생님이 문화수도에 대해서 사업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모든 일련의 민간단체 운동이 우리 서귀포시를 가장 서귀포답게 키워나가는 디딤돌이자 원동력이고 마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나이 60 넘으면서 공직에서 나왔습니다마는 나올 때 제가 다짐한 게 있습니다. 앞으로는 내 이웃한테 빚을 절대 지지 말자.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오늘 이게 정말 큰 빚이 되었습니다. 우리 그 신 선생님 내외분이 오늘 자작곡 해가지고 그렇게 작곡해 주셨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건 음반으로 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꼭 좀 그런 기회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큰 빚을 제가 졌습니다. 아마 이 빚은 제가 다음 생이 되어도 다 갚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갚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따라다니면서 그 집에 머슴이 되던 소가 되던 뭐가 되던 해서 오늘 제가 빚진 것을 반드시 갚겠습니다. 훌륭한 작품으로 갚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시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또 제 주변에 계신 모든 분들한테 실망을 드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